안녕하세요, TAEKSFREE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안 좋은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알버타에서 이제 더 이상 당분간은 외국인 노동자들한테 LMIA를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내용을 한번 보니까 Changes to the Temporary Foreigner Worker Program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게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봤더니 앞으로는 흔히들 우리가 이제 LMIA를 받고 이제 캐나다에 가서 일을 하는 그런 직종들 있잖아요. 뭐 cook이라던가 retail store 뭐 이런 쪽 분야를 이제 더 이상 지원해주지 않고 특수 직종에서만 현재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이야기가 올라왔습니다. 이 내용을 봤을 때는 총 475개의 직업군이 해당될 예정이고요. 하지만 어떤 직종, 어떤 그 NOC 넘버를 가지고 있는 직종들이 그것에 해당되는지는 아직은 몰라요. 그래서 저도 기다려보고 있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LMIA 신청을 한 지는 한 달이 됐죠. 그리고 아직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영어 공부를 하려고 제가 사실 이렇게 중학교 영어 책을 사가지고 지금 다시 기초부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사스케추완이 아니고 이제 알버타로 제가 옮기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좋은 고용주랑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또 알버타 주정부에서 이제 LMIA를 지원해주지 않겠다라고 해서 뭐 이게 분명히 당분간 기간일 거예요. 코로나로 인해서 캐나다의 실업률 자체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자국민, 현재 캐나다에서 지내고 있는, 알버타에서 지내고 있는 사람들 도와주기 위해서 주정부에서 이런 정책을 펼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를 더 이상 지원해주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현재 알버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알버타 주정부에서는 이거를 혁신적인 계획이다, 뭐 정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이 시안은 당장 11월 1일부터 진행을 하겠다고 공지가 올라온 상황이고요. 제가 모든 내용을 다 이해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친구한테 부탁도 하고 이제 파파고나 구글 번역기 돌려서 그 어감이나 어떤 그런 것들을 대충 파악을 해봤을 때 어쨌든 앞으로는 진행을 해주지 않겠다라는 이야기가 확실합니다. 이게 임시적으로 외국인한테 워크 퍼밋을 준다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농업이나 어떤 기술, 뭐 care하는 분야 이런 것들은 괜찮은가 봐요. 그래서 cook 쪽이나 아니면 retail이라던가 뭐 모텔, 호텔 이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니면 LMIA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조금 영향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알버타 주정부 홈페이지 해당 공지사항은 제가 아래 링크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온 소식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어떤 직종이 현재 지금 이 475개의 직군에 정확히 포함이 될지는 저도 기다려보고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주공사에 저도 연락을 해서 제 비자 지원, LMIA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버타에서 지금 현재 LMIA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정부 홈페이지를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빠른 시일 안에 새로운 정보 올라오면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